곰과 피아노, 데이비드 리치필드 글 그림. 어느 날 숲속에서 아기 곰 한 마리가 처음 보는 물건을 발견했어요. 이 이상한 물건은 뭐지? 아기 곰은 뭉툭한 발로 조심스레 건드려 보았어요. 쾅! 그 이상한 물건은 끔찍한 소리가 났어요. 아기 곰은 그 자리를 떠나버렸어요. 하지만 다음 날 아기 곰은 다시 돌아왔지요. 그 다음 날도 그랬어요. 며칠이고 몇 달이고 몇 해가 지나도록 말이에요. 그러다 마침내 그 이상한 물건에서 나는 소리는 아름답게 변했답니다. 아기 곰도 이제 크고 강한 곰이 되었고요. 연주를 하고 있으면 곰은 무척 행복했어요. 그 소리는 저 멀리 숲 밖으로 곰을 데려갔어요. 그리고 신기하고 멋진 꿈을 꾸게 해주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숲속의 모든 곰들이 공터로 모여들었어요. 밤마다 곰들은 한데 모여 그 이상한 물건에서 흘러나오는 마법 같은 소리를 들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밤 한 여자아이와 아빠가 우연히 공터를 보았어요. 두 사람은 그 이상한 물건은 피아노이며 마법 같은 소리는 음악이라고 곰에게 알려주었어요. 그리고 말했어요. 우리랑 같이 도시로 가자. 그곳에는 음악이 넘쳐나. 넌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랜드 피아노를 연주할 수 있고 털이 쭈뼛 설 정도로 아름다운 소리도 들을 수 있어. 곰은 자기가 숲을 떠나면 다른 곰들이 무척 보고 싶어 하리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곰은 숲 너머를 탐험하고 싶었고 더 멋진 음악을 더 많이 듣고 싶었으며 전보다 훨씬 근사하게 연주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얼마 후 크고 화려한 도시의 눈부신 불빛 아래 곰은 아주 유명해졌답니다. 제일 큰 극장에서 열리는 곰의 연주회는 빈자리가 없었어요. 밤마다 곰은 피아노를 쳤어요. 아주 열정적으로 아주 우아하게 연주했지요. 관객들은 환호성을 지르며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쳤고 엄청난 찬사를 보냈어요. 곰이 낸 음반은 백만 장이나 팔렸어요. 잡지사와 인터뷰도 하고 상도 받았고요. 곰은 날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어디를 가나 기사의 첫머리를 장식했어요. 도시는 그가 바라던 모든 것이었어요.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자꾸만 곰을 잡아당겼어요.
이름도 알리고 상도 받고 세상의 음악을 다 알렸지만 숲이 그리웠던 거예요. 옛 친구들이 보고 싶었고 고향이 그리웠어요. 곰은 돌아가기로 마음먹고 황급히 강을 건넜어요. 그리고 신이 나서 쿵쾅쿵쾅 숲속으로 뛰어들어갔어요. 친구들에게 도시에서의 생활을 말하고 싶어 견딜 수가 없었거든요. 하지만 곰이 익숙한 공터에 다다랐을 때 그곳은 텅 비어 있었어요. 피아노도 없고 다른 곰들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지요. 곰은 걱정이 되었어요. 친구들이 자기를 잊었거나 혼자 떠나버려 화가 났나 하고요. 그때 한 친구가 공터로 들어왔어요. 곰은 소리쳤어요. 안녕, 나 돌아왔어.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몰라. 그 회색 곰은 한마디 말도 없이 숲속으로 다시 달려가 버렸어요. 곰이 소리쳤어요. 기다려. 떠나서 미안해. 잠깐만 멈춰봐. 하지만 그 친구는 계속 달려갈 뿐이었어요. 곰은 넘어지면서도 친구를 뒤따라갔어요. 숲속으로 깊이 더 깊이. 그러다 무언가를 보고 그만 털이 쭈뼛 섰답니다. 곰은 결코 잊혀진 게 아니었어요. 그의 친구들은 화가 난 게 아니라 오히려 자랑스러워했지요. 곰은 자기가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언제까지나 친구들이 그곳에 있으리라는 걸 깨달았어요. 친구들은 곰이 돌아올 날을 위해 곰의 피아노를 그늘 아래 고이 놓아두기까지 했답니다. 곰은 친구들에게 도시의 생활과 자기가 연주했던 많은 공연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다시 피아노 앞에 앉았어요. 이번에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관객들을 위한 연주랍니다.